안녕하세요. 9월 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38장 1절에서 30절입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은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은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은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그 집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너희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너희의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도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너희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너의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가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너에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가부에 의복을 도로 입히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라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너희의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살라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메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 인간의 그 실수 또 인간의 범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하나의 그 사건입니다. 유다의 이야기인데요. 그 야곱의 12아들 가운데에 유다 지파를 통하여서 메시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다 지파의 그 후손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제 유다 지파의 계보를 통하여서 이제 메시아, 그 예수님이 태어나게 그렇게 하셨는데, 그 유다의 계보 가운데 오늘 본문 보면 유다도 그렇고 다말도 그렇고 사실 윤리적으로 깨끗한 건 아닙니다. 윤리적으로 보면 둘 다 부정한 그러한 짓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를 통하여서 또 다말을 통하여서 구속사를, 구원의 계획을 계속 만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많은 실수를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그 위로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유다가 그 자기 형제들 간에 이제 떠나가지고 아둘람 사람 그 히라와 가까이 지내는데요. 거기에서 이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그 딸을 보고 그와 동침을 하게 됩니다. 사실 여기에서부터 이제 잘못된 거죠. 가나안 여인과 동침하면 안 되는데 이 유다가 수아의 딸이 이쁘니까 그냥 그 여인과 동침하면서 아이를 세 명을 낳게 됩니다. 그 첫째 아들이 엘이고 둘째 아들이 오난이고 셋째 아들이 셀라입니다. 근데 그 첫째 아들인 그 엘을 위하여서 유다가 또 다말이라는 그 여인을 데려와서 이제 두 사람을 결혼을 시키는데, 이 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짓을 많이 해서 하나님께서 엘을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가 이 후손을 잇기 위하여서 이제 둘째 아들인 그 오난 보고 형수와 동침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오난은 이 형수와 동침을 하지만 그 형수의 그 씨가 자기의 씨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서 밖에다가 설정을 해버리는 거죠. 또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오난도 죽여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셋째 아들을 갖다가 다말과 이제 살게끔 해야 되는데, 동침도 하게끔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그 셀라, 그 셋째 아들인 그 셀라는 나이가 어렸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어린 것보다는 그 유다는 첫째, 둘째 아들이 죽으니까 자칫 잘못하면 이 셀라까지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이제 다말을 친정으로 보냅니다. 명분은 셀라가 아직 어리니까 셀라가 장성할 때까지 너는 친정에 가 있으라. 그래서 다말은 그 말을 믿고 친정에 갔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지내고 있었는데 시간이 흘러도 자기를 부르지 않는 거죠. 셀라도 장성했지만, 그러던 중에 유다의 그 아내였던 수아의 딸이 죽습니다. 그 아내가 죽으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그래서 이제 유다가 딤나라는 곳에 갔을 때에 다말이 그 자기 시아버지 그 딤나가 자기가 살고 있는 그 가까운 동네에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서 이제 그 다말이 자기 시아버지와 함께 동침할 그런 계획을 짭니다. 그래서 이제 두 얼굴을 이제 가리고 에나임이라는 그런 문 앞에 있는 거죠. 그냥 그곳이 그 창녀들이 앉아 있는 그런 곳. 신주 이제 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자기 아내를 이제 보내고 나니까 외롭잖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외로우니까 그러던 차에 거기에 어떤 여인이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유다는 창녀인 줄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자기의 그 외로움을 달래기 위하여서 그 창녀와 동침하기를 그렇게 원했습니다. 근데 이 다말은 그것을 알고서 나에게 무엇을 주겠느냐라고 했을 때에 유다는 염소 새끼를 준다라고 했죠. 근데 염소 새끼는 지금 있는 것이 아니라 목장에 기른 곳에 따로 있었으니까 그때까지 염소 새끼를 얻을 때까지 나에게 담보물을 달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그 유다가 다말에게 담보물로 이 끈과 그 도장과 그 지팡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합의하에 이제 동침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유다는 그냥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대로 그 자기 그 친구를 시켜가지고 그 여인에게 염소 새끼를 전달해 줘라. 그리고 내가 맡겨 놓았던 것을 찾아와라 라고 했는데 가보니까 없더라는 거예요. 네. 그 문 앞에는 그 여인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유다 입장에서는 뭐 내가 어쨌든 그 여인하고 동침을 한 거는 맞고 또 그 여인이 사라졌다니까 그냥 그렇게 이제 끝난 거죠. 그러던 중에 석 달이 이제 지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유다가 그 자기 그 며느리인 다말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그 유다에게 너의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한 것뿐만 아니라 임신까지 하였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이 소식을 들은 유다는 적반하장으로 막 화를 내는 거죠. 자기가 동침했던 여인인 줄을 모르니까 자기 며느리가 행음했다는 소식을 듣고 끌어내어서 불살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 다말은 알고 있었죠. 그래서 다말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을 보내어 가지고 그 시아버지 되는 유다에게 이 물건 임자, 이 끈, 그리고 도장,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냐. 다말은 당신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때 이제 유다가 그것을 이제 알아보고 다말을 향하여서 그는 나보다 옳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약속을 안 지켰다는 거죠. 내가 셋째 아들 셀라가 장성하면 며느리인 다말을 부르기로 했는데 사실 이 셀라도 다말과 동침을 하면 자기 셋째 아들까지 죽을까 두려워서 핑계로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다말 입장에서는 왜 약속을 안 지키느냐 한 거죠. 그래서 그가 꾀를 내어서 유다와 그 시아버지와 이제 동침을 하게 되는, 그래서 이제 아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는 어쨌든 그 사실을 알았으니까 이제 다말하고는 더 이상 간녀를 하지 않습니다. 이 다말이 그때 이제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해산할 때가 되니까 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처음에 태어난 아들이 홍색, 먼저 손이 나오니까 홍색 실을 가졌는데 손이 나오다가 그 아이가 다시 어머니 자궁으로 들어가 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뒤에 아들이 순서를 바꿔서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태어난 아들이 그 아우였다가 그 아우가 먼저 나온 거죠. 그 아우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고, 뒤에 처음에 이제 홍색 손에 홍색 실을 묶었던 그 아이를 갖다가 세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나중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는 이 그 다말의 아들인 이 베레스의 계보를 통하여서 또 계속 하나님의 그 구속사를 이어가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 보면 그 윤리적으로 보면 상당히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러나 또 그 당시에 보면 또 어느 정도는 또 이제 이해가 되는 그런 장면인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이 성경이라는 거는 우리에게 뭔가 메시지가 있을 거잖아요. 이 메시지가 뭐냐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실수까지도 하나님의 그 선을 위하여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바울도 로마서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선한 도구고 어떤 사람은 이제 악한 도구로 쓰임 받는다는 거죠. 우리가 넓게 세상을 본다라면 이 세상에 있는 악한 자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 우리가 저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그 이 악한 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물론 자기들은 그 악한 짓을 자기들의 생각에 의해서 또 자기들의 감정이라든지 자기들의 어떤 사성에 의해서 합니다. 그러나 그 너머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러브 스토리 그리고 구속사는 이 세상에 악한 자들이 있다 하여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악한 자들은 그 악한 것을 통하여서 악한 도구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이 고레스와 같은 그런 왕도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게 아니잖아요. 자기의 어떤 그것을 위해서 페르시아 황제였던 고레스가 이제 그 이스라엘을 갖다가 남유다를 갖다가 그렇게 정복을 하잖아요. 근데 그 속에는 하나님이 그 고레스를 하나님의 그 도구로 그 사용을 하는 거죠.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룟 유다도 자기 그 욕심에 이끌려서 예수님을 팔았지만, 그러나 이미 예수님이 팔리게 될 거라는 것을 예언해 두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룟 유다까지, 그 가룟 유다의 악한 행위까지도 선한 도구로, 그 구속사로 만들어 가시는 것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없다 해서 하나님이 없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악한 짓을 한다 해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이 말살이 된다든지 중지되는 게 아니라는 기억해야 됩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선한 도구로 쓰임 받도록 해야 됩니다. 또 내가 비록 실수한 게 있고 또 부족한 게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선하게 사용하신다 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말이 윤리적으로 보면 우리가 도저히 어떻게 그렇게 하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다말은 자기가 봤을 때에 후손을 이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안 지키니까 자기 시아버지와 함께 동참하는 그런 꾀를 내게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 악한 행위를 통해서도 구속사를 이끌어간다. 네, 저와 여러분들은 어쨌든 하나님에게 선한 도구로 쓰임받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속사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유다나 다말이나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한 사람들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다말을 통하여서 후손을 계속 이어가서 결국 예수님의 계보까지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에게 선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